자, 비동사 과거형. 이거 뭐 여러분들 그냥 심플하게 외워주시면 돼요. 이건 뭐 사실 여러분들 제가 그냥 진도 차원에서 한번 얘기해 주는 건데, 자, 주어가 I, he, she, it, 즉 단수다. 단수면 was 쓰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비동사가 am, is, are이잖아. am, is의 과거형이 was고 are의 과거형이 were, 이렇게 생각하면 편한 거야, 그냥. 그냥 이것만 알면 끝나, 사실. 이것만 알면 사실 여기 페이지 할 것도 없다. 찐이다. 지금 내가 노란 펜으로 체크한 거 이것만 알면 끝나는 거야. 다시 내가 어, 써줄게요. 잘 못 보는 친구들이 있는데. am, is의 과거가 was고 are의 과거가 were이다. 이거 알면 끝나. 여기 뭐 뒤에 문제 그냥 쭉쭉 풀어. 내가 봤을 때 오 분 십 분이면 다 풀걸 진짜. 다 똑같은 유형이라. 네. 자, 그 다음에 어 시작하세요. 음. 자, 그 다음에 비동사의 부정은 어떻게 하면 돼? was 뒤에 그냥 not 붙이면 돼. is 뒤에 am 뒤에 not 붙이듯이 그냥 똑같이 not 붙이면 돼. 비동사는 진짜 할 게 없어요. 자, were 뒤에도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냥 똑같이 어떻게 하면 돼? s 아니 s란다. not을 그냥 똑같이 붙여주면 돼요. 그 다음 연습해야 될 거 뭐? was not을 줄였으면 wasn't라는 거. were not을 줄여주면 weren't라는 거. 여러분들 이것도 다 여러분들 배운 거란 말이야. 상당히 easy한 부분이다. 물어보는 문장이면 어떻게 해야 돼? 의문은? 비동사를 어디로 보내면 돼? 맨 앞으로. 너무 쉬워. 비동사를 어디로? 맨 앞으로 붙이고 물음표 써주면 그냥 끝난다. 너무 쉽다 사실. 그죠? 네. 자, 지금 여러분들 빠르게 제가 어, 시간을 드릴 테니까 음, 삼십이 쪽만 빠르게 풀어보세요. 삼십이 쪽만 빠르게. 네. 여기는 뭐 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일반 동사 과거형으로 미리 가 있을게요. 다 풀고 여러분들도 넘어오세요. 여기 뭐 같이 풀 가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안 풀고 넘어오지 말고.
저 아까 다 풀었.
어, 양아치예요. 그러면. 음.
너무 심심했어요.
안 풀고 넘어오면 안 돼.
어디지?
여기 페이지 수가 여러분들 어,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삼십육.
<clears throat>
여기 뒤쪽은
삼십이 쪽만 풀라고요?
네?
삼십이 쪽만 풀어요.
삼십이 쪽만 푸시면 돼요. 아, 여기 뭐
삼십삼에서 삼십오는
거기는 제가 방학 숙제로 낼 거예요. 방학 숙제.
아, 그래요?
네.
미래는
우리 다음 주는 벌써 학원 방학이거든요. 다음 주 학원 방학이신데, 네. 학원 방학 숙제로 이거랑 그 다음에 프린트 하나 조그맣게 해가지고 낼 겁니다.
그럼 미래는
많이 안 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 방학 사실 숙제 내고 싶은 생각도 크게 없는데 다른 과목 선생님들 내신다니까. 네. 뭐 저라고 안 낼 수가 있겠습니까? 내야죠. 어. 음. 자, 못 푸신 친구 없죠? 네, 금방 풀었을 겁니다. 일 분도 안 걸렸었을 겁니다. 자, 페이지 삼십육 페이지로 여러분들 왔고요. 자, 삼십육 페이지에 보시면 자, 일반 동사의 과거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는 간단해요. 여기도 아주 간단해. 자, 여러분들 여기서 사실 주의해야 할 게 바로 뭐냐면요. 자, 동사를 과거로 만드는 방법이야. 대부분의 동사는 ed를 붙이면 되지. 그죠? 예를 들어서 help면 helped 이렇게 하면 과거 시제로 바뀌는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바, 밥을 먹는다. 이렇게 니은 받침이면 내가 무슨 시제 쓰라 그랬어? 현재 시제. 왜? 현재 시제도 똑같이 니은 받침 이렇게 여러분들 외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만약에 쌍시옷 받침 먹었다. 먹었다. 이렇게 여러분들 쌍시옷 받침이면 뭐 쓰라 그랬지? 과거 시제 쓰라 그랬잖아. 쌍시옷 받침일 때 과거 요거 잘 기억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똑같습니다. 이로 끝나면 그냥 d 붙이면 되고요. 자, 자음 플러스 y다. 자음 외우는 거 너무 어려워. 차라리 뭐 외우는 게 빠르다? 모음 외우는 게 빨라. 자, 모음 영어에서 모음 다섯 개뿐이 없지 얘들아. 뭐 있어? 아, 에, 이, 오, 우. 그렇지. 얘 빼놓고는 다 자음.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음 끝에가 자음 플러스 y란 얘기인데 어디가? 끝에가 자음 플러스 y란 얘기인데 이런 얘기지. 봐봐. 플레이. 여기 자음 플러스 y야, 모음 플러스 y야? A니까.
A가 네.
A 모음이지. 모음 플러스 y는 그냥 ed 붙이면 돼. 근데 예를 들어서 봐봐. 스터디. 얘는 자음이야, 모음이야? 자음 플러스 y는 어떻게 하래? y를 i로 바꾸고 ed 이렇게.
I
오케이? 그 다음 이거 너무 유명하죠? 모자자. 기억나지? 모자자. 모자자. 이게 뭔 줄 알아? 끝에가 모음 자음이면 자음을 한번 더 쓰고 ed. 모자자. 알겠어요? 이것도 모음 자음 다시 자음. 모자자. 끝에가 모음 자음이면 자음 한번 더 쓰고 ed. 모자자 ed. 이렇게. 이게 한번 외워두면 편한 게 복수형 만드는 것도 이거랑 똑같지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외워놓으면 모든 동사에서 똑같이 사용할 수 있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불규칙인데, 아, 이 불규칙 여러분들 너무 좋죠. 이 불규칙은 제가 프린트를 드릴 건데요. 어, 요 프린트를 여러분들 열심히 한동안 외우시게 될 겁니다. 하, 여러분들 이 프린트를 외우는 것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미 중학교 수준에 들어오셨다. 네. 제가 야무지게 준비해 놓은 표 있거든요, 여러분들. 네. 어, 그거를 음, 아, 누가 받으러 올까? 이따가 아, 이번 시작 끝나고 너희들 가지?
저요.
아, 월요일날 줄게요, 월요일날. 네, 월요일날 제가 드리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준비해와서 월요일날 드릴게요. 네, 보면은 어, 어, 기분 좋아지실 만한 딱 세 쪽이거든요. 딱, 딱, 딱 세 쪽. 여러분들 그거 외우시고 나면은 또 영어에 또 새로운 세계가 열리죠. 꼭 해야 돼요. 중학교, 고등학교 여러분들 가려면 꼭 해야 돼요. 안 할 수 없는 과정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음. 자, 그 다음 이거 중요하죠. 자, 일반 동사 과거형이래요. 과거형은 여- 여러분들 그냥 깔끔해요. 아까 현재 시제일 때는 do나 does를 썼잖아요. do나 does를 썼는데 이번에는 그냥 이걸 뭐로 바꿔주면 돼? did로 바꿔주면 끝나. did로 바꿔주면 끝나는 거예요. 아까는 do나 does를 썼던 걸 did로 바꿔주면 시제가 똑같아요. 선생님, 그럼 did 뒤에는 뭐 써요? 동사 원형 똑같이 쓰면 돼. do, does, did. 그래서 걔네를 do does라고 부르는 거잖아. 여기 문법 따지기 지금 빠르게 풀어봐요, 여러분들. 아주 심플합니다. 간단하게. 음. 오, 자, 이번엔 연우부터 갑니다. 연우 일 번부터.
일 번 lost예요.
로, lost예요. 이거 불규칙 과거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lose 같은 경우는 지 맘대로 바뀌어요.
아,
여기 안 나와 있나? 여기 나와 있네. 그치? 지 맘대로 바뀌어요. 불규칙이라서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요거 제가 월요일날 그래서 프린트 드린다는 거예요. 이건 안 외우면 못 풀어요. 아마 losed 많이들 적을 거예요. 헷갈릴 거예요. 그죠? 음. 안 외우시면 못 풉니다. 자, 그 다음 다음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우리 저기 뭐야. 환의. 과거에 현재예요?
현재요.
현재예요? 왜요? 무슨 받침이에요? 과거죠. <laughs> 그죠? 자, 쌍시옷 받침이니까 뭐 써야 돼? waved. 과거 쓰면 되지. 오케이? 음, 자, 다 이거 썼다. 현재야, 과거야? 현재야, 과거야?
과거.
과거. 쌍시옷 받침이지. 이거 어떻게 하면 돼? wrote. 이것도 뭐야? 여기 위에 보시면 불규칙이에요. write의 과거형인 wrote. 똑같이. 이것도 외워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프린트 정리해드린다 그랬어요. 자, 다음 시연이.
어, 사 번인가요?
음?
Dropped.
P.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왜지?
모자.
모자자. 그렇지. 모자 자. 너무 잘했죠. 음. 자, 다음 송현이. Did 너무 잘했죠. 쌍시옷 받침이기 때문에 과거 did 잘했고요. 자, 다음 나경이. Didn't 잘했죠. 왜? 쌍시옷 받침이니까 과거 역시 쓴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오늘 진